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프리즘 접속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프리즘은 톡톡클래스 접속 장애 시 실시간 수업 대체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톡톡클래스에 로그인해서 접속을 해보시고 톡톡클래스에서 접속이 안 되는 경우 담임 선생님이 유프리즘으로 들어온나 라고 얘기를 말씀을 하시면 유프리즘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때 유프리즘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유프리즘에서 수업은 어떻게 듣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 설명을 시작하기 전 공지사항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으로는 첫 번째, 유프리즘을 이용한 수업은 톡톡클래스 접속 장애 시 대체 방안이므로 톡톡클래스 클래스에서 수업을 하는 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그래서 톡톡클래스에 안 들어가질 경우, 전체적으로 안 들어가질 경우에 담임 선생님이 유프리즘을 이용해서 수업을 한다라고 하시게 되면 그때 유프리즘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유프리즘에 들어왔으면 종례 전까지는 유프리즘에서 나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때 장애가 일어날 경우도 있으므로 들어왔으면 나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수업 중 선생님의 발표권 요청 시 바로 발표권을 반납하셔야 되고, 학습 자료는 구산중학교 홈페이지 대체학습방에 자료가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산중학교 홈페이지 미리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럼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접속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링크로 바로 들어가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 창에 유프리즘을 쳐서 수업 아이디를 입력한 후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먼저 브라우저 주소창에 주소를 치고 수업 아이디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라우저 주소창에 지엔이 점 유프리지 점 아이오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고 나면 화면이 이런 화면이 뜰 건데요. 여기에서 수업실 바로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수업실 바로 입장하기를 누르면 수업실 아이디를 넣으세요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때 자기 반 아이디를 자기 반 아이디 아홉 자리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름은 학번 및 자기 이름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하기를 누르십니다. 실제로 그럼 브라우저 주소창에 유알엘 주소를 치고 들어가는 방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주소창에 지엔이 점 유프리즘 점 아이오를 입력하시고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에서 수업실 바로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수업실 바로 입장하기를 누르면 수업 아이디로 입장하기가 뜨고 아이디와 이름을 입력하세요가 뜹니다. 아이디를 아홉 자리를 입력하시고 자기 학번 입력하시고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권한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뜹니다. 그러면 권한을 허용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화면에서도 권한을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뜨실 텐데 그때도 권한을 허용한다 라고 하시면 되고, 이때 마이크가 제대로 나왔는지 스피커가 제대로 되는지 카메라가 제대로 되는지를 하고 입장하시면 되는데, 이때 배경 흐리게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입장하기를 누르면 유프리즘 수업 실시간 화상 수업 화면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접속 방법, 유알엘 링크 주소를 통한 접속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유알엘 링크 주소를 보내주시면 해당 반 유알엘 주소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뜨는데, 해당 반 유알엘 주소이기 때문에 수업 아이디는 나오지 않고 이름을 입력하세요만 뜹니다. 그럼 학번 및 이름을 입력하시고 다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되는데, 휴대폰 화면에서는 거기 앱을 입장하기, 브라우저로 입장하기, 컴퓨터 화면에서는 웹 알티씨 화상 수업, 그 다음에 설치형 화상 수업이 뜨는데 저희는 설치하지 않고 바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브라우저 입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입장하기를 누르고 나서 보게 되면 이건 다음부터는 다 공통이니까요. 카메라, 마이크, 스피커를 확인하시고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배경 흐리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실제로 사용하는, 접속하는 방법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보내주신 유알엘 주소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담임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될 수업 화면에 유알엘 주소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수업 아이디를 입력하라는 칸 없이 이름을 입력하세요 칸만 뜹니다. 여기에 자기 학번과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을 눌러 들어갑니다. 다음을 눌러 들어가면 카메라와 마이크, 스피커를 확인하는 화면이 뜨고 여기에서 카메라, 마이크, 스피커가 제대로 되는지 확인한 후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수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요 왼쪽 화면 상단부터 보면 여기는 영상 수업, 그리고 자료 공유, 전체 화면, 프로그램 공유, 마이크 볼륨 관리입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및 스피커 환경 관리, 카메라 선착순으로 변경하는 순서 정하는 거고, 요거는 녹화 기능, 그리고 여기는 발표권 요청 및 반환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영상 수업 시작하기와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건드리지 않으시고요. 그리고 수업 내용은 개인정보보호법상 녹화하시면 녹화하거나 혹은 다른 사이트에 올리거나 하면 개인정보법에, 정보보호법에 저촉되므로 절대 녹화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발표권을 요청 반환하기는 발표 수, 수업 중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발표 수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발표 수업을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화면에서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혹시 친구들이 누가 들어왔는지 확인하실 거면 참가자 목록을 누르시면 누가 들어왔는지 친구들이 뜨고요. 그리고 채팅을 하고 싶으면 오른쪽 여기 상단 부분 보면 채팅을 그래서 입력해서 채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피아이피는 뭐냐면 여기 이 컴퓨터에서 나오는 화면을 두 개로 분할해서 보고 싶을 때, 그래서 컴퓨터에서 나오는 화면 그리고 여기 참석자들 화면을 나눠서 볼 때 사용하게 됩니다. 발표권 권한 요청은 여기 발표권을 권한을 요청한다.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발표권을 요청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파워포인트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수업을 할 때 발표권을 요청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 여러분들 사람 모양의 이름이 뜨는데 여기에다가 사람 모양 이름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현재 누군가가 발표 중인데 발표권을 요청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고 여기를 예를 누르면 발표권이 요청하게 됩니다. 그 발표하던 상대방이 발표를 권을 준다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은 발표를 하실 수 있고요. 그때 여러분들의 컴퓨터 화면 혹은 자기네 화면이, 자신의 화면이 친구들에게 나가게 됩니다. 발표가 끝난 후에는 꼭 선생님에게 발표권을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발표권을 요청하게 되면 발표권을 부여하시기, 부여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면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접속했을 때 오류 방법입니다. 오류 해결 방법입니다. 접속했을 때 오류 해결 방법은 첫 번째로 서버 자체가 오류가 났을 때는 조금 기다렸다 들어가는 방법이 있지만, 접속 중에 실수로 화면에서 나간 후 재입장 시 동일한 이름으로 접속 오류가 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화면, 그 휴대폰이나 컴퓨터 화면, 컴퓨터를 완전히 종료시킨 후 다시 전원을 켜서 유알엘 주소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아니면 여기에 적혀져 있듯이 화면을 끄고 새로운 이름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일한 이름으로 접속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류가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톡톡클래스와 유프리즘 접속이 완전히 둘 다 완전히 접속 장애가 일어났다 라고 하면 구산중학교 홈페이지 대체학습방에 학습자료가 올라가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 학습자료를 확인하고 해당하는 교실의 수업을 수업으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영상 듣는다고 고생하셨습니다.